안녕하십니까. 유니콘을 꿈꾸는 스타트업 이야기를 듣다 스타트업 인사이트 MC 김홍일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에서 2차전지 관련되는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주식시장과 별개로 2차전지 시장은 정부의 규제와 기술의 발전에 따라 BOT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Battery on the Thing. 오늘은 국내 스타트업 중에서 2차전지, 그 중에서도 LTO 배터리를 개발, 생산하고 계시는 그리니지의 방성용 대표님 모시고 특별한 기업가 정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리너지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방성용입니다. 그리너지는 2차 전지를 개발하고 있는 2차 전지 스타트업입니다. 2017년도에 창업을 하였고 LTO, 리튬 titanate이라고 하는 배터리를 가지고 장수명, 저온에서도 작동을 하고 화재의 안전성을 개선한 2차 전지를 개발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그 대표님, 그리니지란 뜻이 뭐예요? 느낌은 와요. 그린과 에너지. 그런 뜻인가요?
네, 그런데 가운데 이노베이션이라는 단어가 또 있습니다. Green Innovation in Energy 라는 새 in Energy.
Green Innovation in Energy.
에너지 산업에 있어서의 녹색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녹색 혁신. 아니,
뭐 그린이랑 에너지는 많이 합치고 있는데 사실은 에너지라고 하는 게 굉장히 다양하게 쓰여지고, 근데 그 다양함에 있어서 여태까지 써왔던 걸 계속 섞었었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대체하려고 하는 납산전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한 250년 전에 프랑스에서 만들어지고, 예, 그걸 아직까지도 쓰고 있고, 리튬 전지라는 게 이제 90년대에 나왔지만은 사실은 리튬보다도 더 많은 전기가 납산 전지를 통해서 아직까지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250년? 네. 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에너지라는 건 사람들이 되게 쉽게 쓰고 버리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사실은 새로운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좀 LTO 배터리는 기존의 리튬 배터리 대비해서 무슨 기능, 특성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 기존의 리튬 전지, 이제 리튬과 다른 희토류를 합쳐서 만든 리튬 전지는 흑연을 음극재로 씁니다.
네. 네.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너지는 리튬과 리튬을 양극재로 쓰고 또 다른 리튬을 음극재로 씁니다. 이제 배터리 작동에 대한 원리를 잠깐 설명드리면은 양극에 있는 리튬 전기 이온이 음극으로 저장이 되면서 배터리가 전기를 저장합니다.
네네. 전기 저장하는 거죠.
네.
나오는 거는.
그래서 음극에 저장된 리튬 전기 이온이 양극으로 다시 흘러가는 게 방전입니다.
게
그런데 일반 리튬 전지는 리튬이 음극에 저장이 됐을 때 흑연과 물리적으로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물리적 안착.
예, 전기 이온이 왔다 갔다 하는데 물리적으로 음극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전기적인 충격이나 물리적인 충격을 받을 때 탈이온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
전해액에서 전기 이온이 갈 데를 모르고 흘러 헤매는 거죠.
먹고 헤매는구나. 예.
그러다가 거기에 에너지가 전발이 되면은 리튬이 되게 폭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폭발을 하는.
뭐든지 갈 때 모를 때 뭐 살짝 강충격을 가하면 사춘기처럼 막 폭발하는 거 똑같아요.
<laughs> 네. 네.
예.
근데 저희들은 양극도 리튬이고 음극도 리튬이기 때문에 양극에 있는 리튬이 음극으로 저장이 됐을 때 화학적으로 더 안전하게 전기 이온이 저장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전기적인 충격, 물리적인 충격에도 탈이온 현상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LTO 전지는 못으로 관통을 한다든지, 저희가 최근에 미국 국방부 요구로 미국 국방부 평가를 했을 때 총으로 관통을 했을 때도 화재가 일어나지 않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나 지금은 해도 됩니다.
음, 미국 국방부 이야기는 지금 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물리적 결합이냐 이온이 화학적 결합이냐에 따라서 외부 충격에 따르는 폭발 위험성이 현저히 줄어든다.
네, 네, 그렇습니다.
현저히 줄어드는 게 아니라 아예 없다 이렇게. 현저히 줄어든다 정도.
예, 현재
네.
저는 엔지니어여가지고요.
네, 그렇죠. 영은
0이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영은 영혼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현저히 줄어든다는. 두 번째, 그리고 아까 그 저온에서도 이 방전이 일어날 수 있다.
네, 충전과 방전이 영하 30도, 저희들은 한 영하 35도까지도 충방전에 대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영하 30. 네,
그 이유는 흑연은 입자가 평면 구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전기 이온이 흐를 수 있는 게 한 방향이고요.
네.
근데 리튬 titanate라고 하는 산화 티타늄과 리튬의 혼합물은 입자 구조가 피라미드 꼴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 전기 입자가 흐를 수 있는 방향도 많고 전기 이온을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면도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 굉장히 낮은 온도에서도 전기 이온이, 리튬 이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서
그리고 또 하나가 이게 이제 충전 시간도 빠르다.
네네.
동일한 출력을 요구하는 원통형 리튬 이온 전지 대비했을 때 충전 시간이 얼마만큼 줄어드나요?
네.
대비해 보면?
예, 우선 충전 시간과 이제 출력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1시간 정도 충전을, 일반 리튬 전지로 1시간 정도 충전을 한다고 하면은 저희 전지는 한 6분에서 8분 정도 내에 동일한 용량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용량을 뭐 가격 문제로 돌아가 보면 같은 용량의 필요 용량의 배터리 셀이라 그러면 LTO 배터리랑 리튬 배터리랑 골프 카트 기준으로 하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한 두 가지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시장가가 있고 실질적으로 만드는 제조 원가가 있을 텐데요.
네, 네, 네,
지금 현재 LTO는 만드는 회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 형성이 일반 리튬 전지 대비 한 5배에서 7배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좋은 거죠, 그거는.
좋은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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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수익성이 많이 날 수 있는 구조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제조 원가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은 일반 리튬 전지에 사용되고 있는 리튬 전지를 사용하고 음극재를 흑연에서 LTO라는 다른 리튬으로 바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조 원가 규모의 경제가 어느 정도 동일하다고 하면은 한 30%, 20%에서 30% 정도면은 제조 원가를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대한민국의 2차 전지 생산 기술의 value chain을 사용한다 그러면은 훨씬 더 경쟁력 있는 가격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때 미국을 가셔서 대학을 미국에서 마치고 대학원도 미국에서 마치고 만약에 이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 네.
한국에서 그런 비슷한 스펙으로 이런 스타트업을 했었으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한적이 있습니다.
예,
우선 한국이란 사회, 특히 이 스타트업의 생태계가 한국에서 많이 말하는 지연, 학연 등으로 이루어져서 투자도 굉장히 내가 이 사람을 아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는 투자를 유치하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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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연
고등학교 때 미국을 가서 대학원 그리고 대부분의 직장 생활을 미국에서 했는데, 근데 그건 미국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맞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이 뉴욕에 있는 돈, 그 다음에 이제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 있는 돈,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지는데, 결국에는 미국에 있는 돈은 좀 나쁜 얘기로 유대인들의 돈, 그리고 실리콘밸리에 있는 돈은 이제 스타트업 생태계가 만지는 돈이라고 하는데, 이 실리콘밸리에 있는 투자 자체도 실리콘밸리 1세대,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라든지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 딱 그 중간에서 이제 스타트업으로 성장을 했는데, 일론 머스크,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 초기에 투자를 한 회사들이 전부 다 시스코라든지 그런 실리콘 밸리에서 이제 스타트업으로 성장한 회사의 돈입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거기 네트워크로 성공을 한 회사이고요. 한국에 제가 들어와서 스타트업을 하게 된 거는 실질적으로 2차전지 생태계의 기술을 보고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런데 성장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만약에 한국에서 좀 더 네트워크가 강했더라면 좀 더 수월하게 투자를 유치를 하고 좀 더 좋은 조건에 투자를 유치를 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스타트업의 가장 중요한 거는 제품이고 기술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다른 회사들보다, 다른 2차전지 스타트업보다 valuation이 높다, 낮다 그런 판단보다는 그리너지가 그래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리너지에 투자하신 투자자들은 이런 단순한 스타트업의 미래만 보고 한 게 아니라 그리너지가 만든 제품을 보고 투자를 해서 네트워크가 있었으면 좀 더 수월했겠으나 저희 제품에 더 집중을 하는 노력, 그리고 저희가 제품을 다른 2차 전지 스타트업보다 좀 빠르게 출시를 할 수 있었던 노력이 그리너지가 한국에서 뭐 지금까지 투자 유치를 하면서 scale-up 성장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저도 늘 주장한 이야기가 투자자의 1,000달러보다 고객이 주는 1달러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늘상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자의 돈이 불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투자자의 돈이 필요하죠. 필요하지만 회사의 영속성은 결국에는 고객으로부터 그게 서비스가 됐든 제품이 됐든 고객이 있어야만 되는 거고, 그런 측면에서 LTO 배터리의 고객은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들어서 여전히 모든 걸 해결해야 되는 창업자의 입장에서 보면 가장 힘든 건 어떤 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람.
예. 그 언어적으로 따졌을 때 엔지니어란 단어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네.
어떤 거를 새로운 걸 만드는 건 과학자들이고요.
맞아요. 네, 네.
한국에 있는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요. 제가 본 뭐 테슬라, 애플, 현대자동차를 거친 경험을 봤을 때 한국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런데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하더라고요. 이게 생각의 관점이 굉장히 틀에 박혀 있어요.
내려와.
그래서 답답한 것 같습니다. 아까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챌린지를 하면 그 엔지니어로서 문제가 주어지면은 아, 이 방향으로 생각해보고 저 방향으로 생각해보고 실험도 해보고 다양한 기회가 사실 스타트업으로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예.
스타트업은 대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시간과 도전밖에 없어요. 남들이 안 해본 거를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해볼 수 있는. 예.
왜냐면 대기업에 가서 뭐를 새로운 걸 해보려고 그러면은 결재 받아야 되고 예산 따와야 되고 기획해서 보고서 써야 되고 안 돼요.
그렇죠. 기획해야죠, 기획을. <laughs>
시간이.
예.
그런데 한국에 있는 엔지니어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되게 진짜 총명하게 그리너지에 입사를 하고 경력직들도 되게 와, 저렇게 똑똑한 엔지니어들이 있구나라고 하는데 사실은 똑똑하게 보고서는 쓰는데 시험을 해보고 손톱 밑에 때를 미치면서 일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게 참
그게 참 사람이 힘든 것 같습니다. 미국 엔지니어들은 둔하다고 하나요? 되게 느려요.
느리고 느리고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시험실 들어가서 시험을 하고 시험을 하고 시험을 하다가 답을 찾아요.
해보죠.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차이인 것 같습니다.
경력과 경험은 다르거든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드러나는 경력으로만 사람을 평가하고 그러다 보니까 경력을 깨끗하게만 유지하려고 그러지 실제 들어가서 경험하는 거는 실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안 하는 사회가 돼버린 것 같아요.
너무 실패가 너무 두려운 사회가 돼버린 것 같아요. 좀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하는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험을 얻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막 사회에 진출하는 엔지니어들이 좀 겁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 우리 회사의 인재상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호기심이 많은 엔지니어들.
호기심이 많고 질러볼 수 있는 애.
저희 아들 같은 경우가 엔지니어, 아빠가 엔지니어니까 엔지니어예요, 지금도.
예,
자전거 고쳐가지고 자기 용돈을 벌더라고요.
예,
그런데 저희 아들이 만약에 엔지니어가 돼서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창업하겠다, 반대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 아들이 직장 생활을 하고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진짜 사회에서 대기업들이 풀지 못하는 문제를 가지고 내가 이거 한번 풀어보고 싶다, 그 도전을 한다고 하면은 창업을 되게 encourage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느끼는 거는 새로운 걸 만드는 생태계는 아니에요. 없는 거를 만드는. 사람이 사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무엇이 필요한지 저희가 직면한 문제가 뭔지를 정확히 알아야지 혁신을 할 수 있거든요. 그 일은 엔지니어만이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조 설비를 이용한 스타트업들이 갖고 있는 나름대로 애로사항이 꽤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에 대해서 혹시 조언을 해주신다면 지금 단계에서 이런 조언, 이런 걸 한번 고민해봐라, 이런 건 체크해봐라, 뭐가 있을까요?
우선 제가 현대자동차 출신이어서 그런 건 아닌데 현대자동차에서 많이 썼던 말, 옛날에 정주영 회장님 했던 말 중에 임자 해봤어, 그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네. 네, 네, 네.
제조 스타트업은 뭐 플랫폼이라든지 AI라든지 바이오라든지라는 거랑 좀 다릅니다. 우선 제품이 먼저 나와야 되고요. 근데 그 제품이 나오는 것뿐이 아니라 내가 만든 제품이 똑같은 성능을 반복할 수 있는 것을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한국의 지난 40년 동안 경제는 AI도 아니고 바이오도 아니고 뭐 플랫폼도 아니고 제조가 한국 경제를 성장시켰습니다. 근데 그 제조가 성장시킬 수 있었던 거는 다양한 엔지니어들이 다양한 제품을 가장 빠르게 만들고 그거를 반복해서 개발을 하고 반복해서 시험을 한 겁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거는 물리적인 겁니다. 아무리 AI가 좋아지고 시뮬레이션을 하더라도 한 번 자동차 충돌 시험한 거랑 100번 시뮬레이션 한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맞아요.
번외로 약간 좀 다른 얘기를 하면은 현대자동차가 엑셀을 캐나다에 처음에 수출할 때 현대자동차 엔지니어들은 엑셀을 직접 운전을 하고 벽에다가 갖다 박은 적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자동차 충돌 시험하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요.
네.
그런 노력이 한국 제조산업을 지금에 만들었거든요. 제조 스타트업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품에 집중하고 제품을 많이 만들고 많이 시험을 해보고 거기에 있어서 많이 실패하는 그런 스타트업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그리니지의 방성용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제조 스타트업 참 한국에서 힘듭니다. 근데 우리 방성용 대표님 한국의 제조업 연구원으로부터 시작하셔서 첨단 2차 전지까지 새로운 창업을 하셨고 좀 좋은 이야기 오늘 많이 들었습니다. 더 많은 제조업 스타트업들이 나오기를 바라는 방 대표님의 이야기는 머니투데이의 김홍일의 혁신기업 답사기를 통해서도 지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 인사이트의 MC 김홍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